어휘력이 문해력을 키우는데 왜 중요한지, 어휘력에 따라서 바로 읽기 능력이 좌우. 안녕하세요. 요즘 학교는 플라톤식의 한솔교육 윤나라입니다. 네, 문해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무엇부터 시작해야 할까요? 아, 저는 가장 핵심은 어휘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저와 함께 읽기의 과정을 살펴보고 어휘력이 문해력을 키우는데 왜 중요한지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문해력의 정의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국립국어원에서는 현대사회에서 일상생활을 해나가는 데 필요한 글을 읽고 이해하는 최소한의 능력이라고 정의를 하고 있고요. 국어교육학 사전에서는 모국어를 읽고 쓸 수 있는 능력, 또 독서교육 사전에는 글을 통해 의미를 구성하기 위해 사회적 맥락에 요구되는 방식으로 읽고 쓸 수 있는 능력과 의지라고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공통적으로 처음 나온 단어가 바로 읽기죠. 그래서 읽고 이해한다, 읽고 쓸 수 있다, 이렇게 정의를 내리고 있는데요. 자, 문해력의 출발은 그래서 바로 이 읽기를 제대로 할 수 있는 것부터 선행되어져야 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읽기는 어떠한 과정을 통해 이루어지는지, 또 읽기를 잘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 읽기의 과정은 글자를 인식하고 해독하는 과정부터 시작이 됩니다. 자, 예를 들면 학교라는 글자를 보고 학교라는 소리를 떠올리고 이 머릿속의 사전에서 학교라는 의미를 꺼내서 연결을 하게 됩니다. 자, 이 과정이 어휘를 접근하는 과정이라고 하는데요. 자, 글자는 읽었지만 머릿속 사전에서 그 단어의 의미를 꺼내지 못한다면 어휘 접근에 실패를 하게 되고 그 이후에 읽기 과정은 진행이 안 되게 되겠죠. 그래서 바로 이 어휘력이 중요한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단어의 의미를 머릿속에서 꺼냈다면 문장을 읽으면서 이해하는 독해 단계까지 오게 되는데요. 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어휘력에 따라서 바로 읽기 능력이 좌우된다는 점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만약 우리 아이가 책은 잘 읽었는데 내용을 잘 이해하지 못한다면 이 과정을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어휘 접근과 독해 과정이 잘 되고 있는가는 바로 유창성으로 확인해 볼 수가 있을 텐데요. 자, 유창성은 어떤 글을 읽을 때 단어나 낱말을 정확하게 읽을 수 있는 것, 또 의미 단위별로 잘 띄어 있는 것들을 말합니다.
만약에 우리 아이가 이 과정을 많이 어려워한다면 유창성이 부족한다고 보여지고요. 그 의미는 독해하는 건 역시 힘들 수 있다는 것으로 보여지게 됩니다. 따라서 어, 제대로 잘 읽고 있나? 네, 이 부분이 좀 궁금하시다면 우리 아이에게 소리내어 읽게 하고 그 유창성을 점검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아이가 유창성이 좀 부족해 보인다면 바로 어휘력 자체가 부족하다고 볼 수가 있다는 건데요. 내 머릿속에 사전에 어휘가 없다면 유창성도 약하고 의미도 해석이 어렵기 때문이죠. 우리 아이들의 학습을 하는 것도 결국은 개념을 습득하는 건데 그 개념도 역시 단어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휘력이 부족하다면 당연히 학습도 어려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어휘력은 어떻게 기르는 게 좋을까요? 그렇죠. 바로 독서입니다. 그런데 막연하게 독서를 많이 해야 한다라는 그런 개념보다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어휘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독서라는 의미로 봤을 때 머릿속에 단어를 많이 넣어두는 것, 저장하는 것이 바로 도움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언제든 어떤 글을 읽을 때 그것들을 꺼내서 의미를 조합해내는 것의 측면에서 본다면 독서가 중요하다는 것을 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어떠한 단락을 우리 아이들이 읽어내야 한다고 할 때 뭐 예를 들면 또 교과서의 지문일 수도 있고요. 또는 어떤 소설책일 수도 있고요. 그런데 그 단락에 쓰여져 있는 많은 어휘들 중에 내가 모르는 어휘가 반절 이상이 나온다고 하면 어떨까요? 그렇죠. 더 이상 읽고 싶지가 않게 됩니다. 근데 어휘가 탄탄한 아이라면 읽기가 좀 수월해지겠죠. 그래서 더 많은 읽기 활동을 하게 되고 습득하는 것도 그렇지 않은 아이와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우리 아이들은 성장하면서 점점 더 이 고급 어휘들을 접하고 사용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유아기 때에는 부모와의 구어적인 의사소통을 통해서 풍부하게 어휘를 습득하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고 그 과정을 잘 쌓았으면 성장할수록 책을 통해서 어휘를 습득하고 독해하는 과정이 훨씬 수월해질 수 있을 것입니다. 네, 그렇다면 그 고급 어휘들을 접하고 사용하는 것 역시 원활하게 되겠죠. 네, 이런 이야기만 들으셔도 어휘력이 왜 중요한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이 문해력의 시작은 바로 읽기. 읽기에서 중요한 건 바로 어휘력인 거고요. 이 어휘력은 독서를 많이 할수록 향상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네, 이러한 독서 활동을 꾸준히 할 수만 있다면 우리 학부모님들은 큰 고민이 없으실 것 같습니다. 네, 지금 그 고민을 하고 계시다면 플라톤 수업을 통해서 해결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플라톤 수업은 매주 한 권씩의 책을 세 번 이상 읽고 또 읽은 내용을 바탕으로 어휘 활동, 독해 활동이 진행이 됩니다. 이후에 토론, 글쓰기 활동까지 진행이 되는데요. 바로 문해력의 시작인 어휘력부터 탄탄하게 향상시킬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또한 어휘와 독해 수준을 객관적인 지표로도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우리 아이의 학습 계획을 세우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아이 문해력 키우기 플라톤으로 시작해보세요.